자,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어, 오늘 아주 특별한 곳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요, 개인분이 만들어 두신, 직접, 아, 직접 가꾸신 겁니다. 직접 가꾸신 식물원 같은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아주 흐드러지게 꽃들로 만발한 곳인데요. 어, 정말 이쁘게 단장을 해 놓으셨습니다. 어, 보실 게 참 많을 텐데요. 어, 일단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또 체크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먼저 스튜디오 브리핑 보시고 현장으로 오시면 제가 꼼꼼하게 오늘 주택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멋진 연못도 직접 만드셨다고 하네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자료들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 아래쪽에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뒤쪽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여긴 해발이 삼백육십입니다. 그만큼 청정한 지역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안쪽에서 본 컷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마을은 이쪽 아래쪽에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주택이 하나씩 있고요. 마을과는 이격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은 편안하게 거주가 가능합니다. 마음껏 뜯으셔도 모르겠죠. 자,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 쪽인데요. 자전거 모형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방금 보셨던 모든 것들을 누리실 수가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작은 개울물이 내려옵니다. 위쪽에서 살펴보도록 하지요. 위쪽에서 보시면 조금 전 보셨던 그 작은 개울은 이쪽으로 쭉 내려오는데 우리가 그 산에서 내려오는 물 중에 제일 첫 번째 민가이기 때문에 깨끗한 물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 이쪽이 주택이고요. 이쪽에 유리 온실이 있는 쪽 이렇게 두 개로 보시는데요.
온실 쪽을 먼저 좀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제 온실이 있고요. 여기는 화단 사이에 이렇게 해서 벽돌을 깔아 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모디 유럽의 궁전에 있는 화단처럼 꾸며 놓으셨습니다. 아주 이쁘게 잘 꾸며 놓으셨고요. 이쪽에 온실입니다. 온실을 보시면 여기 위에 있는 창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개폐가 됩니다. 그래서 환기라든가 태양광 이런 것들 안쪽으로 햇살 집어넣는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리온실도 아주 이쁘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바로 옆에서 한번 또 보죠. 옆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나오셔서 어, 딱 앉으시거나 이쪽에 앉으시거나 해서 멀리 전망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컷 또 하나 더 볼까요? 네, 위쪽에서 보시면 자, 이쪽 부분을 좀 먼저 좀 보죠. 이쪽에가 지금 화원처럼 어, 꽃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이렇게 길이 다 나 있죠. 예. 어, 이런 것들은 이제 하단 사이로 다니는 길들인데요. 이건 진짜 뭐 외도, 거제 외도 있는 그런 곳의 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 이건 이제 안쪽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죠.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도 산들이 이렇게 나지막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보실 수 있고요. 보시죠? 이렇게 길이 나 있는 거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서 다니시면서 여러 가지 꽃들 심어 두시고 마음껏 그냥 누리시는 거예요. 꽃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러겠죠. 자, 이거 이제 계절별로 한번 보시면 꽃잔디가 아주 화려합니다. 꽃잔디가 펴 있고요. 여름꽃하고 봄꽃, 그리고 야경, 뭐 볼 것들이 많은 그런 곳입니다. 꽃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시던데요. 자, 보시죠. 능소화도 있고 여름꽃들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네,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위쪽에서 좀 체크를 다시 해볼게요. 자, 이쪽에는 주택이 있습니다. 주택은 이렇게 크게 보시면 두 동의 건물처럼 보입니다만 한 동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연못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못하고 이런 것들도 이쁜데 연못하고도 한번 볼까요? 자, 연못 보시면 이렇게 해서 밑에 잉어나 이런 것들도 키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모래놀이, 어린 친구들 오면 놀 수 있는 모리, 모래놀이터고요. 이쪽은 또 텐트를 설치, 아, 사이트, 텐트를 설치한 사이트가 있고요. 이쪽은 또 해먹이 있는 쉼터가 되겠습니다. 곳곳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체험 학습을 오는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자, 이쪽에 보시죠. 네, 이렇게 해서 계단, 아, 다리를 건너서 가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여기도 앞쪽에 앉아서 유리온실 앞에 앉아서 이렇게 멀리 뒤쪽까지 전망들 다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 유리온실 안쪽입니다. 티비도 있고요. 탁자들도 있고 여러 가지 기구들도 있는데요. 체험 학습 오시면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강의도 듣고 하신다고 하네요. 자, 이쪽은 주택 뒤편입니다. 주택 뒤편에 있는데, 아, 뭐 이거 뭐 휴양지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벽체도 담쟁이 덩굴이 쭉 자라고 있습니다. 이쁘게 가꿔두고 계시고 바로 옆에 이렇게 어, 작은 개울물이 내려가는 거죠. 조용한 물소리와 함께 힐링하실 수 있는 공간이 좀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어, 지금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여러분 남향입니다. 남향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경계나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뒤쪽에 보시면 들어온 입구 쪽부터 해서 약간 도끼 모양 요렇게 돼 있죠. 자, 이쪽은 대지로 돼 있습니다. 육백오십삼 제곱미터 백구십팔 평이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답으로 돼 있는데 사천육백이십오 제곱미터 천삼백구십구 평입니다. 자, 그리고 농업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는 화훼농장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전체가 오천이백칠십팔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천오백구십칠 평입니다. 천오백구십칠 평, 거의 천육백 평이나 되는 면적입니다. 자, 다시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을 오늘 주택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 입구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아, 이렇게 쫄쫄쫄 흘러내리는 자그마한 시냇물이 있습니다. 이쪽은 산 쪽에서 내려, 산속에서 내려오는데요. 어, 뭐 비가 많이 와야지, 아, 물이 많이 내려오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는데 그래도 물은 계속해서 내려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꽃들 한번 보세요. <laughs> 예, 그리고 또 자전거나 이런 것들로 아주 이쁘게 만들어 두셨고요. 아, 이렇게 해서 느티나무도 있고 쭉 해서 이쪽으로 가시면 예, 메타스퀘어, 메타스퀘어 나무를 쭉 또 한 십이 년 정도 된 나무들 지금 쭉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면 또 제 친구들도 여기 또 명물이 될 수도 있겠고요. 자, 여기까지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어, 여기는 또 파쇄석과 이렇게 또 네, 이렇게 어, 이거 뭐 벽돌인가요? <laughs> 아니죠. 블록이죠, 블록. 예, 벽돌이나 블록이나. <laughs> 네, 요렇게 해서 쭉 안쪽으로 이어지도록 해놨습니다. 에, 이쪽에는 자그마한 원두막 같은 것도 하나 만들어 두셨고요. 그리고, 어, 각 곳곳에다가 이 이름을 다 지어 놓으셨더라고요. 자, 그런 것들도 한번 또 체크해 보시고요. 방금 보셨던 곳은 달빛 정원입니다. 어, 안녕. <laughs> 네, 여기 바로 앞에 주택이 있습니다. 주택이 있고요. 그 다음 왼쪽으로 가면 이제 유리 온실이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쭉 한번 가보죠. 일단 넓은 쪽부터 쭉쭉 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어, 항공 영상에서도 보셨습니다. 여기 무지개, 무지개 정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블록을 깔아 가지고 모양을 다 내놓으셨습니다. 예, 여기도 이제 각종 꽃들이 어, 봄부터 여름꽃, 가을꽃 이렇게 해가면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일반 가정집에도 이렇게 꾸미시는 것도 이쁠 것 같아요. 그죠? 봄, 여름, 가을 이렇게 해서 꽃들 쫙 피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등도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온실이 쭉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볼까요? 뒤편에 보면 이쪽에 텃밭으로 꾸며놓고 계십니다. 텃밭. 그리고 이제 박스 형태로 다 해놓으셨는데 관리하시기 편하게끔 파쇄석으로 해놓고 나머지들은 이렇게 쭉 해서 옆에까지 이어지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유리 온실이 있습니다. 자, 이 온실은 일단 농업용 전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앞에 타프 설치되어 있고 데크 있고요. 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하시긴 좀 더 수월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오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 여러 가지 어, 나무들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 이쪽에서 어, 여기 이제 체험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또 체험 교육도 하시고 강의도 하시고 그런다고 하네요. 자, 위에는 천창들이 또 자동으로 개폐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참 마음에 듭니다. 이런 것들은 또 그죠? 가정집에 조그맣게라도 하나 있으면 전원주택에 또 괜찮을 것 같아요. 휴식 공간으로도 이렇게 해서 뭐 티비라든가 이런 건 아마 다 드리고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요. 공간들이 꽤 넓습니다. 바로 앞에 이런 공간들도 있고요. 자, 보여드릴 게 너무 많긴 한데 뭐 전체적인 건 앞에서 다 설명드렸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또 공간이 좀 더 있고요. 여기가 일단 또 두 번째로 어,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 이쪽에는 어린 친구들 보면 모래장난을, 예, 모래놀이를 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이쪽에 데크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여기는 어, 텐트 같은 거 한 두, 두 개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멋진 은행나무가 두 그루가 또 자리를 딱 잡아주고 있네요. 에, 호두나무도 있고요. 얘는 감나무 같, 아, 사과나무 같은데 돌, 아, 돌배인가요? 예, 여튼 뭐 여러 가지들 많습니다. 자, 여기는 또 해먹이 있습니다. 해먹에서도 체험도 하시고 그냥 누워서 계실 수도 있고요. 자, 이쪽으로 가봅니다. 백일홍부터 시작해서 참 없는 게 없네요. 자, 그리고 제가 인트로 해드렸던 바로 그 연못입니다. 이 연못 쪽으로 오시면 이 연못을 안에 이제 물고기도 있습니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직접 이렇게 만드셨다고 하니까 그것도 참 아, 보통의 정성과 사랑이 아니면 이렇게 쉽지 않죠. 예. 자, 그리고 여러 가지 곳곳에 많습니다. 이쪽에는 넘어오게 되면 어, 불멍을 할 수 있는 야외, 예, 이렇게 저걸 뭐라 그래야 되죠? 난로요? 네, 난로, 화목 난로가 하나 있고 이쪽에 그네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들어가게 되면 이제 진짜 볼 게 많아집니다. 예, 오른쪽에 공간들 이쪽으로 살짝 한번 볼까요? 어, 꽃잔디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막 꽃을 밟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이쪽에도 꽃들이 만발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에는 야외 풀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셨고요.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 또 있습니다. 자, 여긴 또 야경이 아주 화려할 듯 하네요.
자, 이쪽은 아예 그냥 이 궁전처럼 이렇게 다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잔디를 쫙 깎아서 길을 만들어 두고 계시고요. 자, 이쪽에도 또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 꽃들이 지금 그 계절마다 조금씩 다르겠죠. 예, 피는 공간들도 다를 테고요. 사계절, 아, 사계절은 아니죠, 참. 예, 삼계절 동안 꽃들을 마음껏 또 키우고 즐기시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걸 좀 잘 활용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듯한데, 음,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네, 미-, 연락을 좀 주시죠. <laughs> 제가 좀 부족합니다. 자, 근데 또 하나는 뭐냐면요. 자, 이렇게 조성을 잘 해놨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까지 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고가 들어갔을까요? 자, 이렇게 보시죠. 어, 개인 식물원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어, 단일 식물만 심어도 힘드실 수 있죠. 하지만 이거는 철저하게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이 섹터를 나눠 놨으니까 여기를 곳곳에 다른 꽃과 식물들로 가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카페를 가보니까 그쪽은 완전히 그냥 수국으로만, 그죠? 근데 수국은 또 그때 한 시절이니까 여름철. 근데 계절마다 바뀌는 꽃들로 가득 채운다면 그것도 얼마나 또 운치가 있겠습니까? 자, 멋진 나무들, 아주 오래된 수령의 나무들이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자, 이쪽으로 쭉 내려가 볼게요. 어, 이건 진짜 노력입니다. 네, 노력이고요. 그 정말 이걸 좋아하시지 않으면 이렇게 만들기가 어렵죠. 자, 왼쪽에 옆에는 조그마한 실개천, 예, 개, 어, 개울물이 쭉쭉쭉 내려갑니다. 시냇물이 내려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다 들리고요. 자, 요렇게 일단 됐습니다. 쭉 앞쪽으로 가서 집 주변을 좀 살짝 한번 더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 주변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이 이제 두 개 동으로 돼 있어요. 왼쪽이 이제 큰 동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데크부터 시작을 해서 앞쪽에 툇마루 같은 공간도 있고요. 이렇게 와, 위에 뭐 목재가 아주 튼튼합니다. 자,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잔디마당 쭉 보실 수 있고요. 태양광을 사용을 한 조명등들도 많습니다. 내부는 제가 좀 더 공개해 드릴 거예요. 자, 이쪽에는 어, 남녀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이쪽에 여성분, 뒤편에 남성분 있고요. 여기 이제 별동이죠. 제가 그냥 별동이라고 말씀드리면, 자, 여기는 밑에 어, 아궁이 난방을 합니다. 안쪽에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자, 옆으로 가면 담쟁이 덩굴들이 쫙 자라고 있습니다. 담쟁이 덩굴들이 멋지게 자라고 있는데 옆으로 좀 가볼게요. 자, 이쪽에는 어, 이너블록이네요. 예, 블록 자체를 상당히 고가의 이너블록을 또 설치를 해놨고요. 자, 이쪽에 살짝 오시면 여기는 이제 바베큐 공간입니다. 바베큐를 해서 드시는 공간. 많은 분들이 오시면 딱 좋네요. 자, 이쪽에 남성분 화장실이 있고요. 자, 수도가 있습니다. 수도는 광역상수도, 마을수도 요렇게 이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오, 뒷공간만 이렇게 놓고 보면, 그죠? 예, 이게 동남아 아닐까? <laughs> 예, 휴양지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데크 공간이 쭉 앞으로 빠져 있습니다. 밑에 아래쪽에 물이 흘러가는 걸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담쟁이 덩쿨이 쭉 자라고 있습니다. 네, 황토벽돌 위쪽으로 해서 잘 자랐네요. 예, 위에까지 쭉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창고죠. 창고가 따로 있고요. 자, 이쪽에 문들이 있습니다. 안쪽에서 나오는 문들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이쪽에 데크까지만 보고 안쪽 내부를 공개를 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오, 여기 규모가 더 훨씬 넓네요. 자, 자그마한, 자그마한 실개, 아, 이거 뭐, 뭐라 할까요? 시냇물? 네, 그렇게 그냥 이해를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본체하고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아궁이가 있는 별동입니다. 자, 보시죠. 자, 이쪽으로 해서 아궁이가 있고요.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자, 여기 침구류들이 좀 있는데 이거는 감안해 주시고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공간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나무들 애자도 돼 있고 황토 미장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하부에 목재로 돼 있고 밑에는 황토 압축 타일입니다. 예, 황토 압축 타일로 쭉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창이 아주 큰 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바깥쪽 보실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에, 이쪽이 이제 북향이긴 합니다만, 아, 일단 큰 창을 넣어서 단열 난방도 일단 뭐 신경을 쓰셨고요. 이중에 이중창이군요. 네, 이렇게 해서 사중창으로 해 두셨습니다. 에, 그리고 케이씨씨 창호가 다 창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공간도 어, 그냥 힐링하시는 공간으로 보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본체로 들어가 봐야죠. 자, 본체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시죠. 에, 목문입니다. 목문을 열고 일단 들어오게 되면 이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자, 그리고 신발장 문을 열면 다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을 통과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나타나는 공간들 좀 볼까요? 자, 이쪽에가 어, 거실이죠. 거실이 있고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에 욕실이 하나 있고요. 뒤쪽에 다용도실, 이 층으로 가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 또 다락 공간 하나 더 있고요. 정리하면 여기는 방은, 어, 본체는 방이 둘이죠. 방이 둘, 욕실이 하나고, 그 다음 별동의 방이 하나, 욕실, 어, 화장실이 두 개니까요. 총 정리하면 방은 세 개, 욕실도 화장실도 세 개가 되겠네요. 방 셋, 욕실 셋. 오늘 전체 그렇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깔끔합니다. 거의 거실과 주방은, 어, 하나로 그냥 보시는 게 좋을 듯 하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죠. 손재주가 아주 좋으십니다. 목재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등을 만들어 두셨네요. 자, 보겠습니다. 밑에 바닥은 아주 두터운 장판입니다. 예, 아주 두터운. 요즘은 뭐 장판이라고 해서 옛날 같은 그런 장판 아니에요. 어, 두께도 아주 두툼하고요. 그렇고, 에, 그리고 열 전도도 좁습니다. 좋게. 그리고 쿠션감도 있고요. 자, 그리고 창호가 있습니다. 이쪽 왼쪽 오른쪽 할 것 없이 멋진 전망들이 잘 나오는데 케이씨씨의 이중창을 다 사용을 했습니다. 아기자기한 공간들로 꾸며두셨군요. 네. 자, 그 다음에요. 아, 창이 많으니까 멀리 그냥 진짜 하늘까지 다 보이네요. 좋네요. 자, 그리고 위에 천정은 말씀드렸다시피 큰 대들보도 있고, 와, 웅장합니다. 호피무늬, 호치, 호피무늬 목재로 딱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은 주방입니다. 어, 주방도 보시면, 야, 이게 제대로 만드신 또 수제작 작품처럼 돼 있군요. 위에도 선반이 있고요. 수납 공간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자, 그러나 이제 다용도실과 이런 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테이블이나 이런 거는 아마 그대로 놔두시고 가실 것 같은데 전체적인 건 다 그냥 상호 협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인덕션, 예, 인덕션 취사를 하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있고, 이쪽은 화장실이 있고, 창고 여러 가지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쪽은 바로 볼게요. 자, 이쪽은 이제 문 열고 나가는 곳이죠. 바로 밖으로 나갑니다. 자, 이쪽은 창고 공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온수도 사용할 수 있고요. 세탁기까지 들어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는 이제 기름 보일러입니다. 별동용 그 황토 아궁이였고요. 자, 여기는 기름 보일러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여기 안 보여드렸군요. 화장실부터 볼까요? 자, 화장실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욕실이 하나입니다. 건식과 습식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관리하시기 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도 좋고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아, 여기 안방을 봐야죠. 방을 봐야죠. 자, 이쪽에도 어, 침대가 어, 그냥 싱글로 치면 세 개겠네요. 세 개가 놓인 셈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한 집 역시 쭉 둘러놨습니다. 위에도 목재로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관리 잘 해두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위로 바로 올라가 볼까요? 자, 나무 계단이 있습니다. 나무 계단 밟고 계단은 멀바우로 또 되어 있네요. 쭉쭉쭉 올라갑니다. 네. 자, 올라오면 이렇게 다락 공간이 하나 나타나요. 네, 이쪽 다락 공간 하나 있고요. 자, 이쪽은 전기 판넬 난방이 또 됩니다. 이쪽 방이 하나 있죠. 자, 여기 다락, 아, 이쪽에는 전기 판넬 바닥에 난방이 들어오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방, 그리고 창호도 옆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이쪽도 또 뭐 방으로 만드시려면 방으로 또 만들 수는 있겠습니다. 보니까. 그죠? 자, 내려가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깥으로 나가서 마무리 질까요? 그게 낫겠죠? <laughs> 네, 밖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죠. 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전라북도 진안입니다. 어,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개인분이 직접 이걸 만드셨다고 하니까 놀라울 따름입니다. 어, 식물원 같은 공간으로 전체를 다 꾸며놨습니다. 유리 온실부터 시작을 해서 어, 나무, 통나무 주택, 그죠? 목조주택부터 시작을 해서 또 연못 할 것 없고요. 그 다음에 안쪽까지 쭉 해서 진짜 그 야생화 그리고 다양한 꽃들이 봄부터 가을까지 허드러지게 피는 식물원 같은 곳을 만들어 두신 이곳입니다. 어, 매력이 있습니다. 이 잘만 활용하시면 뭔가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다 갖고 놓으셨으니까 별로 뭐 손 볼 거, 추가적으로 뭐 하실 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이 상태에서 좀 더 관리만 하시면, 조금 더 아이디어를 넣으시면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역시나 마케팅입니다. 자, 이걸 어떻게 포장을 하고 어떻게 또, 어, 이 홍보하냐에 따라서 여기에 가치는 또 달라지겠죠. 충분히 여러분 검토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으로, 펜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